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우,
아, 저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났습니다. 서울 강북에 사는 사람을 이곳 평택까지 오라고 말이야.
지금 여기 일하고 계신 분들 좀 보세요. 어? 지금 시간이 무슨 상관입니까? 자, 자, 갑시다.
가시죠, 가시죠. 오늘 아주 파이팅 있게 해봅시다. 예.
헬스피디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JW신약 평택공장에 나왔어요.
아니, 제가 여기가 그 약 만드는 곳이라 그런가 이 냄새만 맡아도 뭔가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그대 되도 않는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예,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제이님을 먼저 만나보면 될까요?
아, 그렇죠. 저 의약품은 안전하고 정확한 생산이 생명이죠. 오늘 만나볼 제이님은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차장님.
반갑습니다. 네, 저는 JW신약 생산팀 팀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민수 차장이라고 합니다.
뭔가 평택에 오니까 휴가 나온 그런 느낌이에요.
업무에 대해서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전반적으로 생산을 주로 하는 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생산 업무뿐만 아니라 지금 신제품 트랜스퍼도 진행하고 있고, 그다음에 validation 업무, 기타 등등 업무를 좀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평택에는 그 생산팀 말고 어떤 부서가 있나요?
평택 공장에는 일단 총 다섯 개 팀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일단은 그게 생산관리팀, 그다음에 그 생산팀, 품질보증팀, 품질관리팀, 물류팀, 이게 총 다섯 개 팀으로 되어 있고요.
그러면 그 약은 어떻게 만들어지나요?
알약을 만드는 데는 일단은 제품마다 일단 시간이 다 다르긴 하지만 상당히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보통 저희가 잡는 거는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공정 같은 경우도 되게 까다롭고 복잡한 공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 정제를 만든다고 치면 일단은 저희 여러 가지 단계가 있는데, 첫 번째는 원료 칭량부터 과립, 타정, 코팅, 포장까지 여러 단계를 거쳐서 생산을 하고 있고, 포장 완료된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완제품 시험을 통해서 제품을 출하하는 프로세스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저희가 의약품 생산하는 제조 공정 자체 환경은 들어가는 부터 복장이 남다릅니다. 탈의실에 가서 탈의를 하시고 먼저 손을 깨끗이 씻으신 다음에 갱의실에 가시면 이제 저희가 원피스라는 갱의복을 입고 그 다음에 머리에 있는 두건을 쓰고 이제 제조소에 들어가게 됩니다.
확실히 손을 매일 씻으셔서 그런가 손이 고우세요.
손 한번 클로즈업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주 고우신데.
<laughs> 예. 그러면 생각하시기에 이 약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공정이 있을까요?
저희가 의약품 생산하다 보니까 매 공정 공정마다 네, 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공산품 같은 경우는 불량률을 식스 시그마로 보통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 의약품 같은 경우는 사람이 복용하는 약이기 때문에 불량 제로를 목표로 지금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생산팀은 몇 분이나 계세요?
지금 생산팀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 직원이 열여섯 명.
<gasps> 이렇게 많은, 굉장히 팀원들이 많은데 그 팀원들을 좀 관리하는 비법이 있나요?
예. 생산팀에 와서 가장 고민이 많이 했던 부분은 이 팀원이 되게 많은데 어떻게 관리를 할지를 고민이 되게 많이 했었습니다.
음.
팀원들한테 주어질 수 있는 책임은 일부는 팀원들한테 줘서 그 프로젝트를 어, 자체적으로 이끌어가고 할 수 있게 많이 옆에서 서포트해주고 그다음에 진행 사항을 확인하는 스타일로 지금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생산팀에서 그 근무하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역량은 무엇이 있을까요?
저희가 어, 지엠피 활동을 하는데 또 문서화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서 작성할 때도 틀렸는지 안 틀렸는지 그다음에 이런 것들을 잘 체크하고 그런 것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꼼꼼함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사실은 이게 섭외를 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사전 인터뷰 질문을 좀 드렸었어요. 그때 굉장히 답변을 꼼꼼하게 해주셨거든요. 본인의 실제 성격은 어떤 것 같으세요?
저의 성격이 좀 꼼꼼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행 갈 때 제가 보통 다 챙깁니다. <laughs> 다 챙기고
아, 이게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꼼꼼하게 챙기셔야 직성이 풀리는 타입.
맞습니다. 예, 소란 붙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팀원들의 속마음이 들리는데 <laughs> 이렇게 팀장님, 차장님이 꼼꼼하시면은 보통 팀원들이 많이 힘들죠.
예, 살짝 이렇게 피곤해하고 그럴 수 있겠죠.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래도 이런 업무에 있어서만큼은 꼼꼼함이 진짜 생명입니다.
맞아요.
예. 어, 그러면은 이제 삼형제 아빠로서의 김민수 차장님은 어떤 모습인가요?
저는 그 지금 자녀가 세 명이다 보니까 사실 힘듭니다. <laughs> 애들 케어하는데 힘든데 생각한 게 우리 아이들은 손님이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잘 안 될 때도 있지만 항상 그렇게 많이 다짐을 하고 아이들을 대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혈기왕성한 그 우리 아드님들을 돌보려면은 굉장히 체력이 좋으셔야겠어요.
아들을 키우다 보니까 지금 셋째 낳고 나서 어, 체력이 너무 딸리는 겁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이제 헬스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그럼 운동은 언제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계획된 날짜가 있습니다. 이제 와이프랑 합의한 날짜가 있고요.
아, 아.
그 날짜에 일단 열심히 운동을 하려고 하고 시간이 되면 주말에도 한 번씩 나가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꼼꼼하게 계약, 계획을 하시고
운동마저 계획을 세우고 하시고
계획이 <laughs> 완벽하세요.
좀 철두철미하신데요?
예. 그러면 그 사모님께서는 그 남편으로서 아빠로서 열심히 사는 차장님을 잘 응원을 하고 계신가요?
맞습니다. 그 와이프는 저를 많이 응원해주고 있고요.
아, 지금 또 와이프분 얘기하니까 뭔가 울컥 감정이 <laughs> 올라오신 것 같은데 영상 편지 한번 띄워주시죠.
사랑하는 여보, <laughs> 어, 지금 아들 세 명을 키우느라 많이 힘들지. 일단은 몇 년만 고생하면 일단은 우리 가족 모두 어, 재미나고 신나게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어, 내가 많이 도와줄게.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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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 얘기에 눈가가 축축히 젖어졌고 그걸 바라보는 우리 임자도 눈가가 축축히.
네.
눈곱 떼요, 눈곱 떼.
아유, 아, 약간 울컥해지는데 왜 또 갑자기 눈곱 타령이야.
예. 예, 눈곱, 눈곱 떼야 돼.
자, 그러면 근데 이제 퀴즈를 한번 내볼까요?
그럴까요? 저희가 또 J퀴즈가 퀴즈를 내는 프로그램이니까 퀴즈를 통해서 정답을 맞추시면은 선물을 드리고 못 맞히더라도 아쉬워하지 마십시오. <laughs> 뽑기를 통해서 거기에 나오는 또 선물도 증정을 하겠습니다.
퀴즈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먹는 일반적인 알약과 이렇게 똑같이 생겼지만 실제로는 일반적인 약보다 더 천천히 우리 몸에 작용하는 특징이 있는 정제입니다. 전립선 비대증이나 두통과 같이 약효가 오래 지속되어야 하는 약에 쓰이는 제형은 무엇일까요?
서방정입니다.
다시 한번요.
서방정입니다.
서방정.
서방정, 깨방정 말고 서방정.
서방정.
정답은요?
정답은요? 서방정? 정답입니다.
야,
아, 오늘 어, 이렇게 퀴즈도 맞춰주시고 해서 저희가 네, 작지만 상품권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상품권 받으셨는데 이거 혹시 어디에 뭐 쓰실 계획 있으신가요?
맛있는 거 사 먹겠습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야. 아니 우리 다둥이 아빠에게 꼭 필요한 선물이었어요, 진짜로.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 좋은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